여러분 한 주간 잘 보내셨죠? 오늘 느헤미야서 8장에 보면 거기에 설교와 관련하여 흥미로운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다가 다 포로로 잡혀서 바벨론 땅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때가 되어서 백성들 중에 일부가 다시 조상들이 살던 땅으로 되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돌아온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에 거하면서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부흥회를 합니다. 여러분, 조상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고 불순종하다가 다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붙잡혀갔습니다. 근데 나라를 잃고 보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간절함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조상들이 살던 땅으로 되돌아왔으니 얼마나 감격하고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이들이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오전까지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분, 몇 시간 동안, 오늘날에는 설교가 25분, 30분만 돼도 사람들이 길다고 여겨지죠. 그런데 오전 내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느헤미야서 8장 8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으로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매, 9절 말씀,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할 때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가슴을 치면서 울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울었다는 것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죄악을 깨달아서 울었을 것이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것을 통회하면서 울었을 것이고, 정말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여러분 눈물을 흘리면서 울었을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설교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할 그런 여러분 사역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사람들 앞에 선언할 때 단순히 사람들을 즐겁게 하거나 단순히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말씀을 증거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은 그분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말씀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불러주신 이유는, 말씀을 맡기신 이유는 여러분 사람들 마음을 그냥 어루만지기만 하라, 그런 것이 아닙니다. 소망이 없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심어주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돌아오기를 촉구하고, 죄악된 사람들의 죄악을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가운데 참여하도록 여러분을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때로는 경책하기도 하고 때로는 책망하기도 하고 경계하기도 하고 권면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유쾌하게 하고 여러분 재밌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메시지를 듣고 여러분의 설교를 듣고 사람들이 통회하고 회복하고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계획을 깨닫는 역사가 일어날 때에 여러분들이 충성된 말씀의 사역을 감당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수년 동안 수십 년 동안 말씀을 증거했는데 여러분들의 메시지를 듣고 영적인 변화를 일으킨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우리가 주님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 서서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맡겨주신 말씀의 사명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재고해 보십시오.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을 가볍게 여길 수가 없습니다. 소홀히 여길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여러분의 삶의 전체를 다 그곳에 투자해서 여러분이 열정적으로 설교할 때 여러분들의 그런 열정이 회중들에게, 사람들에게 증거되고 전달되어지고 사람들의 마음에 말씀이 심겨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진리의 말씀을 전하도록 부름받은 사람이고, 오직 여러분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사역을 통해서, 여러분의 강단을 통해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메시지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에서 고백하기를 자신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전하지 않기로 작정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사람들 앞에 서서 여러분 어떤 주제든지 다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지식과 박학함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사람들 앞에 설 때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증거하겠다고 결정하고 작정한 것입니다. 그렇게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그런 마음 자세로 그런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정진하고 열중할 때에 여러분의 강단 사역을 통해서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왜 그렇게 강단 사역에 열매가 없습니까? 교회가 부흥이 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저는 나름대로 고민하고 생각해 보았는데 아주 단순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교회의 삶 속에, 특히 목회자들의 삶 속에 세 가지가 꼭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나를 좇을 것이니라 하신 말씀을 순종하는 삶이 여러분 우리에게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정말로 부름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몸된 교회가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주님만 따를 때에 여러분 폭발적인 변화, 폭발적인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자기 권리를 찾고 자기 이익을 찾고 여러분 자기의 생각을 따르고 세상을 따르면서 여러분 주님을 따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왜 주님께서 나의 사역을, 우리 교회의 사역을 축복해 주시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는 삶이 회복되어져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수없이 귀가 따갑도록 닳도록 그렇게 들어오셨을 것입니다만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여러분 지나침이 없어요. 정말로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심으로 한 마음으로 또 사역자들이 설교자들이 하나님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그분의 임재 속에 들어갈 때에 여러분 성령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귀한 역사들을 그분의 영광과 능력을 드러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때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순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내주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과 삶의 여러분 습관들이 주님으로부터 멀리 멀어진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주님 앞에 자신을 드리고 포기하고 성령님이 역사하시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과정이 기도의 과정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교회의 삶에, 여러분의 사역의 삶에 기도의 양이 충분히 차오를 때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수가 있고, 동행하시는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성경에서 이루신 역사들이 나타나도록 이루어지도록 하신다고 봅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여러분들이 회복하십시오. 세 번째로는 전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열정을 가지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 나아가서 여러분 전하고 나누고 권할 때에 여러분 세상이 주님께로 다시 돌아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전도만큼 의도적이고 전략적인 활동도 없다고 믿습니다. 여러분과 교회가 정말로 이 전도를 위해서 전략을 세우고 기도를 여러분 계획을 세워서 전략적으로 나아갈 때에 결실이 있고 열매가 있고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는 거예요. 존 스토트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날 복음이 쇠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교회가 복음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교회와 여러분 목회자들이 오늘날에는 복음만 가지고서 성경만 가지고서는 안 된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이미 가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복음, 하나님의 능력은 여러분 우리의 능력으로, 세상의 능력으로 제한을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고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오늘날도 이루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여러분 의도적으로 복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야겠습니다. 우리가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과의 깊은 교통 속에 살아가고 예수님의 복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갈 때에 여러분의 사역과 교회에 부흥의 역사가 있고 결실의 역사가 있고 열매 맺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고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을 소망으로 인도하는 그런 귀한 사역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